늙은이로 노인네로 일컬어지지 않고 어르신으로 일컬어지는 은혜가 있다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들이 춤을 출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나이가 한 육십, 칠십 정도 된 사람은요, 가장 무서운 것이 있어요. 사회주의, 사회주의 공산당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산의 호랑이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 있어요. 뭐냐 하면은 사고.
공일공 팔삼팔이에 육공일사님으로부터 새 메시지를.
오십.
사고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고가 뭐냐?
주여.
빈고, 가난. 이 자식들에게 다 물려주고 이제 나이 칠십, 팔십 대 가지고는 가난에 쪼들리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어제 제가 아, 광주 우리 목장 기도회 갔다 오다가 잠깐 들린 데가 있는데 양촌 요양원입니다. 나이 사십오 세 때에는, 사십, 오십 대에는 천하를 호령하던 분들이 나이 팔십 줄에 들어서 가지고는 요양원에서 아주 쪼글쪼글하게 그냥 밥 한 끼 얻어먹으려고 거기서 고생하는 것을 제가 보고, 사고를 당하면 안 되겠다.
아멘.
사고가 뭐냐? 첫째가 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병고,
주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독고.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주여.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새끼 없어.
주여.
그 새끼 어디 가고 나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후회 많대누나. 그 많은 새끼들이 있는데 다 어디 가버리고 나 혼자 있다 보니까 얼마나 후회스러운지 이루 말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첫째는 빈고, 둘째는 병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독고예요. 네 번째는 뭐냐? 말 그대로 사고입니다. 사고. 여러분들과 제가 나이 많아 늙었으나 사고 안 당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은 몇 살까지 살았느냐? 아브라함이 부름받은 것은 칠십오 세, 아들을 낳은 것은 백 세라고 하는 것을 다 아시는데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사신 줄 아시지요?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는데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으니까 장수의 복을 누렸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병들어서 죽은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치매도 걸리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아브라함이 복받은 것에 대해서 쭉 살펴보니까 아브라함이 몇 가지 복을 받았느냐? 열여섯 가지 복을 받았어요. 열여섯 가지. 아, 시간이 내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몰라도 오늘 하다가 시간이 없으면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하든지 금요일날 하든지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간단 명료하게 어, 서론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든지 하고요. 복하면은 굉장히 알레르기 현상을 느-, 어, 나타내는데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더라. 예수님이 또 마태 오 장에 복이 있느니라 복이 있느니라 복이 있느니라. 갈라디아서에 바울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들에게 끼쳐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이 있는데, 오늘 아브라함이 받은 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첫째가 어, 아브라함이 받은 복의 종류가 뭐냐? 아브라함이 몇 가지의 복을 받았느냐? 열여섯 가지 복을 받았어요. 열여섯 가지. 왜 복을 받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가 복 받기를 원하시니까. 왜 복을 받아야 되느냐? 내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왜 복을 받아야 하느냐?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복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첫째가 아브라함이 받은 복 열여섯 가지를 먼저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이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낮이나 밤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사무엘이 이렇게 훌륭한 제사장이요 사사요 왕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이스라엘을 왕국 건설하는 데 이바지했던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어렸을 때 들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결혼을 참 잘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이나 또 창세기 어, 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쭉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가 얼마나 아브라함에게 입안의 혀같이 그야말로 갈빗대 역할을 잘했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집과 재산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지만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고 성경은 솔로몬은 분명히 말씀을 했는데, 그러면은 이 아브라함이 결혼 잘한 그 근거가 뭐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하늘 같은 남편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쫄장부가 한동안 돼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아무래도 당신이 천하일색이기 때문에 바로가 당신을 보면 나 죽이고 당신을 빼앗아 갈 테니 우리 이렇게 합시다. 내가 자네를 누이 동생이라고 하고 자네는 나보고 오빠라고 그래. 그러면은 그대로 인하여 내가 살지언정 죽지 않을 테니까 한번 그렇게 하세. 연습합시다. 오빠, 누이 동생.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아브라함이 살아났잖아요. 그런데 한 번 실수했으면 됐지 두 번 또 나중에 아비멜렉 앞에서 그랬단 말이에요.
저는 이걸 생각하면서 참 아브라함이 장가는 잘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뿐입니까? 사라가 얼마나 말을 잘 듣는지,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정오쯤이면 얼마나 더운지 여러분 다 갔다 오셔서 알지요. 정오 때에 장막에서 쉬고 있는 아내 사라에게 가서 하는 얘기가, 지나가던 손님이 우리 집에 들렸으니 빨리 떡을 만들라고. 미쳤어, 이 더운데 무슨 떡을 만들라고, 참 살다 별꼴이야. 이러지 않고 사라는 얼른 더위를 무릅쓰고 떡을 만들어서 아브라함 종의 손에 들려줄 수 있을 정도로 그 사라는 아브라함 말에 순종을 잘 했다는 것이 성경에 있잖아요. 세 번째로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것은요, 무슨 복이냐면 복의 근원이 될지라. 저는 무식해서 그런지 뭐 헬라어, 히브리어, 영어 그렇게 말을 별로 안 하려고 합니다. 옛날에 김창인 목사님 미국에 가셔서 통화가 잘 안 되니까 너희들 한국말 모르나 나 영어 모르나 same same 아니냐. 어, 영어 잘하시네 same same. 복의 근원이 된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고 아브라함은 축복의 통로, 축복의 그릇, 축복의 파이프라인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서 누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 네 번째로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아브라함의 가정이 바로에 의하여 아비멜렉에 의하여 파괴될 수밖에 없었잖아요.
주여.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에게 혼내면서 아브라함에게 손대지 마라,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에게 손대지 마라, 그는 나의 선지자, 나의 친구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가정을 보호해 주셔서 아브라함 가정의 순수함이 유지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섯 번째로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의, 믿음을 의롭다고 여기셨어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요. 여섯 번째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활동 무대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손들에게 활동 무대를 주셨는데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 시선이 멈추는 곳까지 너와 네 자손의 것이 되리라. 종과 횡으로 다녀봐라. 네 발걸음이 머무는 곳마다 너와 네 자손의 땅이 되리라. 흔히 이런 얘기했습니다. 내세 지향주의, 현실 지상주의, 성경 제일주의, 전부 다 소경이 코끼리 만지듯이 얘기하는데요. 우리들은 총망라에서 볼 수 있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칭의 받고 가정의 복을 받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손의 복을 받았는데, 우리 찬양인도 하신 사회하신 목사님 물어볼게요. 별 하나 나 하나 별둘 나둘, 이 노래한 말이 언제부터 시작된 줄 아세요? 아시지요? 그런데 저는요, 아브라함 때 시작이 됐다고 봅니다. 밤에 잠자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밖으로 나와라. 아, 졸려온데 왜 밖으로 나오라고 하십니까? 밖으로 나와라. 아, 낮에 말씀하셔도 될 텐데 왜 하필이니 밤에 나보고 나오라고 합니까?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잠을 자다가 깨어나가지고 눈을 비비면서 중얼거리면서 나갔는데, 하나님은 까닭이 있어서 밤에 아브라함을 불러낸 거야. 낮에는 별을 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밤하늘을 쳐다봐라. 봤습니다. 뭐가 있냐? 별이 보입니다. 별을 세봐라. 아, 하나님 저렇게 많은 별을 언제 다 셉니까? 아니야, 세봐라. 너와 네 자손이 하늘에 별같이 많아지리라. 이럴 때에 아브라함이 틀림없이 별을 셌을 거예요. 별 하나 나 하나, 별 하나 내 아들 하나, 별 둘 내 손자 둘, 별 셋 내 손자 셋, 이렇게 세다가 하나님 숫자가 뭐라 안 됩니다. 그래, 내 자녀손들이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해주리라. 이 별에 대해서요, 우리는 상징적으로 성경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별은 고향을 떠난 나그네에게 향수를 달래주는 물체지요. 별은 길 가는 나그네에게 나침반 역할을 하지요. 별은 항로를 헤치며 바닷길을 헤치며 나아가는 그 선장들이나 선원들에게, 어부들에게 때를 알려주지요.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 별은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교회의 사자들이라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별같이 많은 자녀손들을 준다는 말씀은 별같이 존귀한 자녀들이 많아지게끔 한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몇 번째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잊어버렸어요. 백 살 돼서 아들을 낳을 수 있었습니다. 백 세나 된, 백 세나 된 그 부부가 아들을 낳은 것, 하나님이 주는 복인 아닙니까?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나이 많아 늙도록 복을 받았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창세기 이십오 장 오 절에 중요한 것은 재산을 자식들에게 나눠줬다는 말입니다. 이삭에게 재산을 나눠줬어요. 서자들에게도 나눠줬습니다. 이삭에게 나눠줬다는 그 말씀 속에는요, 주경신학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물질적인 것만 줬겠느냐? 신앙적인 것도 물려줬다. 영적인 것도 물려줬다. 노아 그 이전부터 물려받은 그 하나님의 계시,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리려고 한 그 언약도 아브라함은 선조로부터 물려받았고 그것을 아들 이삭에게 물려줬고, 그 언약 메시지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루어지고 그 메시지가 여러분들과 저에게 전수되고 전달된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요, 여러분과 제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손들에게 계승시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뭡니까? 아파트요? 열쇠 두세 개요? 필요하지요. 그러나 여호와 유일신앙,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 오직 생명이신 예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자식들에게 분명히 계승시켜주는 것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삼십이 절 말씀 보면 별세하여 이미 낙원에 가 있습니다. 내세의 복을 받아 누렸다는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핵심적인 것은 에녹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 말씀 안 하셨어요. 노아의 하나님이라고 하질 않았어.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누구의 하나님으로 일컬어줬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바라기는 하나님이 신숙자 하나님으로 일컬어진다면 신숙자 어른이 복받은 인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일컬어지기를 떳떳해 하셨다 이 말이에요. 홍대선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되어지면 얼마나 좋겠느냐 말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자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중요한 것은요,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벗 아브라함, 이사야서에도 있잖아요. 아브라함의 벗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말입니다. 한동안 이런 말이 유행했습니다. 구구팔팔 하세요. 예? 구구팔팔 하세요. 저는 구구팔에다가 삼이사를 더 붙였습니다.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면 돼요. 사흘 동안은 침상에 누워서 큰아들 손도 만져보고 막내 아들 얼굴도 만져보고 나 먼저 가네, 뒤따라오게, 이러다가 가면 섭섭하질 않지요. 뭐 저녁 식사하시고 한숨 주무시고 심장이 멎어서 가면은 가는 분은 편안한데 아들, 딸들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구구팔팔 삼이사 사흘 동안 작별하는 기간이 필요하고 이사 천국으로 이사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받은 그 복을 받아 누리며 나눠주는 은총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친구로부터 이런 글을 제가 받았어요. 둘이 가는데 그림자는 하나, 둘이 가는데 그림자 둘, 하나, 둘이 가는데 그림자는 하나. 이게 무슨 글인 줄 아세요? 엄마가 나를 어렸을 때 업고 갈 때 둘인데 그림자는 하나야. 내가 커서 엄마 손을 잡고 엄마 손에 이끌려서 둘이 가는데 그림자는 하나.
내가 커서 꼬부랑 할머니가 된 엄마를 내 등에 업고 가니까 몸뚱이는 둘인데 그림자는 하나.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는 줄 아세요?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 보면 야곱집이여 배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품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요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이 품어준대요. 하나님이 업어준대요. 하나님이 안아준대요. 이러니까 우리들은 독고에 걸리지 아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뭐 홍 목사님이 건강이 한 오 년 전보다 나빠졌다고 하는데 걱정하질랑 마세요.
아멘.
하나님이 품에 안아주시고 하나님이 업어주시고 하나님이 안아주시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아멘. 아멘.
오늘 아브라함이 비록 나이 많아 안 늙었으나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더라.
마이크가 안 들리네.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아브라함의 복이 열여섯 가지인데 아무쪼록 이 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언젠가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될 때 아브라함이 그러면 그 복받은 비결이 뭐냐? 아브라함이 그 복받은 비결이 몇 가지냐? 제가 성경을 보니까 열다섯 가지야. 우리들은요, 아는 만큼 믿고 믿는 만큼 본받을 때, 순종할 때에 축복의 주인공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독일의 문화는 창작, 미국의 문화는 이민, 일본의 문화는 모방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은요, 창작을 못하면 주워 모으기라도 하고 주워 모으지를 못하면 흉내라도 낼 때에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고 죽음이 변하여 생명이 되고 근심이 변하여 평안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도록 우리 예수님이 은혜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하며 복을 누리는 축복의 주인공, 축복의 센터가 되게끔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